맛있지? 야, 너 요리사 같아.
아, 진짜 혁명이야. 엄마 한 접시, 그리고 나 한 접시. 진짜 완전 황금색이다. 이제 튀김 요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특히 여름에. 정말 이거는 닭껍질을 튀기는 건지 나를 튀기는 건지. 하지만 아주 성공적으로 튀김 요리가 완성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사실 아까 조금 맛봤거든요. 엄마! 엄마!
왜?
먹방 시작해야죠!
알았어!
자, 여름에 먹방하는 거 조금 피하거나 불을 심하게 가하는 요리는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래서 오늘 냉면과 요 앞에 놓인 거 뭘까요?
이거? 닭이야?
닭은 맞아. 뭘까?
비가 오니까? 미꾸라지.
그러면 재료가 뭔지 말씀드리기 전에 요 비주얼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이거 정체불명의 튀김이 나와 있고 이 튀김과 함께 찍어 먹을 머스터드랑
사스 마요네즈.
<laughs> 그리고 요거 그냥 머스터드 아니고 whole grain 머스터드입니다. 더 풍미가 진한.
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뭔지 맞춰보세요.
뭐를?
뭔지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먼지는 미세먼지야, 이 쌍놈 새끼야.
자, 그러면 여사님이 이 재료를 한번 먹어보고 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따다다다.
오, 과연 뭐부터 찍어 드실까요? 아, 맛을 제대로 알려면 안 찍어서 드시려나?
나야. 아니, 그래도 찍어야 돼.
오케이.
이거를 한 소끔 찍어서 찍어서.
맛있는데? 근데 살이 안 씹히는 것 같아.
과연 여사님의 대답은? 과연 여사님의 대답은?
닭껍질!
오, 맛있지?
살이 하나도 없어. 어.
맛있지?
응. 이것도 바로?
닭껍질 팔아. 그래서 내가 닭껍질을 일일이 막 우유에 잠궈놨다가 비린내 다 없애고 그거를 또 튀김 옷에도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어.
야.
자, 여기 뭔가 보이죠? 대추 슬라이스처럼 보이지?
응.
이건 바로 뭘까요?
아몬드.
일단 나부터 한 입 먹고. 아,
그치. 야, 너 요리사 같아.
아, 진짜 혁명이야. 이거 뭔 줄 알아?
몰라.
마늘.
그래?
응.
갈릭 닭껍질 튀김이야?
와우.
야.
어우, 근데 장난 아니야.
야, 나는 아몬드인 줄 알았어.
와, 식감이랑 살짝 마늘 향이 났으면 좋겠어서 넣은 건데 닭껍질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러게.
마늘 슬라이스 튀김을 튀김가루에 같이 배합해가지고 무친 거거든.
<laughs>
어때?
맛있어. 이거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
빨리 먹자.
아니 근데 어때? 솔직히 평가해줘.
거짓말 한 개도 안 못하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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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냉면이랑 또 엄청난 조화를 이룰 것 같아. 그러면 냉면이랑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과연. 짜자자자.
짜잔. 맛있어?
음.
맛있죠? 나도 한번 먹어볼게. 오?
음식 개발해야 돼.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야, 진짜
이제 갈비가 아니라
갈비가 아니라 닭껍질이야. 닭껍질 동나는 거 아니지?
뭐 닭껍질뿐만이 아니라 튀김이랑 먹으면 더 잘 어울리네.
응. 그러니까.
진짜 잘 어울린다.
음.
바삭하게 구수한 맛하고 신맛하고 섞어지면서 면이 또 쫄깃쫄깃하잖아.
응.
쫄깃한 닭껍질하고 쫄깃쫄깃한 면발하고 또 믹싱이 막 이렇게 믹싱되면서.
그렇게 아니어도 쌍놈 새끼야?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형용할 수가 없어.
진짜 말할 수 없어.
내 어휘력이 부족할 정도야.
야, 이 느끼함이 이 시큼한 맛이랑 잡아주는데 끝내준다 이거.
와.
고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와. 아, 고기 아무것도 아니야.
와. 그리고 마늘 좀 편식하는 아이들에게도 좀 더 거부감 없이.
또 먹으면서 밑에 다시 딱 국물을.
유일하게 하늘에서 허락한 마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엄마 벌써 면 다 먹었어?
음.
와, 벌써 다 먹었어.
안
마지막 한 젓갈 해주세요, 튀김이랑. 와. 와.
야, 진짜 맛있다.
자, 내가 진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 한 놈, 두 놈, 세 놈.
미쳤어. 안 들어가.
그래서 한 번에 딱 집어가지고.
어구.
<laughs> 왜 웃어? 방해하지 마봐, 엄마. 아, 근데 미쳤어, 진짜 너무 맛있어.
미쳤다, 진짜. 안 느끼해. 하나도 안 느끼해.
와.
진짜 맛있다. 이 쌍놈 새끼.
아니, 왜? 내 거잖아.
잠깐만.
뭐야?
나 국물만 먹을게.
어?
국물만 먹을게. 면 먹으면 혼나잖아. 한 번만 먹을게.
아, 면 빨려 들어가잖아!
Run.
면 다 빨려 들어가잖아. 뺄 때. 국물만이 아니라. 잠시만요.
어머, 어머, 어머. 컵냉면. 바쁜 사람들 컵에다가.
진짜. 근데 좋다. 이거 빨대 냉면. 테이크아웃 잔 있잖아.
응, 응.
바닥에는 냉면 담겨져 있고 그 위에 접시로 해가지고 닭껍질 한 네다섯 개 올려놓으면은 창업 아이템인데?
냉면. 육수랑. 응. 닭껍데기 컵냉면이야?
어. 닭껍데기 컵냉면. 근데 진짜 국물 올라오는 비율이랑 면 비율이랑 딱 먹기 좋은 비율로 올라오는데 내 걸 왜 다 먹어? 아, 왜 그래 엄마? 나 양 부족해.
배불러.
그럼 내 거 다 뺏어 먹으니까 그렇지.
응. 응.
게임하면서 먹어야 돼.
짠! 짠! 짜자자잔!
아!